안녕하세요. 다나은하지흉부외과 원장 문다나입니다. 다리 꼬는 자세로 오래 앉아있으면 점점 다리가 저려오고 피가 안 통하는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다리를 꼬는 것과 혈액순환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다리를 꼬고 앉을 경우 상체가 꼿꼿하게 세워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장시간 앉아있으면 복부 근육 피로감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나 한쪽 다리를 반대쪽 다리에 올려 꼬고 앉게 되면 복근의 활성도 감소로 편한 느낌이 들어서 피로감을 덜 느끼게 됩니다. 이는 코어 근육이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보다 다리를 더 자주 꼬게 되는 이유입니다. 다리를 꼬는 자세는 여러 가지 통증 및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척추 및 골반 틀어짐. 다리 꼬는 자세를 취할 경우 몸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골반이 삐뚤어지고 척추 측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실금과 과민성 방광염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복부와 방광에 압력이 가해져서 요실금과 과민성 방광, 심하게는 방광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화불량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다리를 꼬면 간과 담장까지 압박되어 담즙 분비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과식 유발, 식욕부진, 소화불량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하지정맥류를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다리 꼬는 자세는 다리의 정맥 혈액이 정체되어 정맥순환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하지정맥류의 유발 위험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정맥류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미 발병이 되었다면 조기에 전문 의료진을 통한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정맥류 예방을 위해서는 일상생활 습관에서 다리를 꼬는 자세 하지 않기 뿐만 아니라 타이트한 옷과 신발 착용을 가급적 피해야 하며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꾸준한 운동, 식습관 조절 등과 같은 생활 속 실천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자연 치유되지 않는 만성 진행형 질환이므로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증상이 있으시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하지정맥류 치료에 최선의 선택이 되고픈 문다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